You're so good, but not for me. Don't try to be.
안녕하세요. 강화다사랑부동산입니다. 송해면 하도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총 평수는 이백 평이고요. 대지 사십팔 평, 전이 백오십이 평입니다. 어, 이곳 송해면 하도리는 강화대교에서 십 분 안에 도착할 수 있고요. 강화읍 시내까지도 십 분 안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. 이 토지 위치는요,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오십 미터 정도 거-, 거리에 있는데요. 마을 도로에 접해 있고 이 차선 도로가 정면에 보여요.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카페를 하시던 상가를 하시던 펜션을 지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곳 하도리는 전경이 예쁘고 안으로 가면 저수지도 있어서 펜션이 다수 있는 곳입니다. 본 토지인데요. 이렇게 도로에 접해 있고요. 하우스 한 동이 있고 제가 지금 걸어가는 곳이 토지 경계입니다. 현재는 전으로 사용하고 계시고요. 토지 가격은 평당 백만 원, 총 이억입니다. 토지는 동향이고요. 경계 측량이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말뚝이 박힌 게 보이시죠? 뒤로는 낮은 야산자락이 이렇게 있고요. 소나무도 다수 있습니다. 토지 뒤쪽의 경계입니다. 쭉 해서 이렇게 저 콩밭까지 해서 동향으로 마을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용도가 다양한 계획관리이면서 마을 도로에 접해 있고 이 차선 옆이라 쓰임새도 다양하게 쓸 수 있는 토지입니다. 하우스도 시설 상태가 아주 괜찮은데요. 이 부분이 대지 사십팔 평 부분이고요. 반대쪽 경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반대쪽 경계입니다. 경계를 따라서 안으로 쭉 들어가다 보면 대지 부분을 지나서 여기 하우스부터가 전 부분인데요. 백오십이 평. 하우스 상태 다시 보여드릴까요? 상태 괜찮죠? 그리고 이렇게 커다란 감나무도 있습니다. 운치 있죠?
반대쪽 경계 부분입니다. 낮은 야산자락을 끼고 있고 마을 도로에 접해 있고 이 차선 도로에서 오십 미터 안쪽에 있는 계획관리 토지입니다. 계획관리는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인 쓰임새 용도 다양한 토지입니다. 평당 백만 원, 총 가격은 이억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사랑부동산이었습니다.
You're so good, but not for me. Don't try to be a person you'll never be. Can't see we're different, boy, it's not a secret. Every time I see you, I wanna say, I don't want to love you.